우리는 오늘부터 모두 감춥시다. 누구처럼? 김현지처럼. 그리고 반드시 3575살인 저승사자가 전과자 이재명과 나이도 몰라 출생 몰라 어디서 사는지도 모르는 김현지를 반드시 데려가겠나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하라! 전광훈 목사님 만세! 저승사자 만세!
만세! 자, 진짜 내가 암만 해도 그냥 못 보내지. 저승사자 지가 잡아가야지 뭐 우리 보고.
아직도 말이 짧구나.
저승사자 들어가 더 무서운 호랑이 돼버렸어요.
3500
저승사자로 안 되면 호랑이로.
그려! 그려!
빨리 들어가!
가라 땅꼬랑.
자, 이번에는 오래간만에 올라왔습니다. 경주, 대구 뭐 이런 데서 투쟁하다가 경주의 사나이 천하장사. 자, 호랑이 함성이 한번 들리겠죠?
여러분, 5300만 국민 여러분, 노심초사하고 걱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11월 달에 AP 정상회담이 열렸을 때 저는 시진핑을 공격해서 그 국립휴양소에 이틀 동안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나오자마자 그 주낙영 시장 김석기 의원을 다구쳐서 역사상 가장 AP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어제도 보니까 유튜브에 보니 관광객이 수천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정치인들은 우리 국민이 뭐라 듣고 시켜야 말을 듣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작금의 사건이 생긴 이유가 왜 생겼습니까? 저 오만방자한 한동훈 그 XX 같은 자를 제거했으면 우리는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정치인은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이대부 총리라는 쉽게 말하는 김은혜, 배현준.